깔끔한 화장대 만들기 꿀템 화장대 정리를 확 바꿔줄 제품 추천합니다. 우리 주부님들 복잡한 화장대 때문에 고민 많으셨죠? 삼백육십 도 회전으로 깔끔하게 해결해드릴게요. 매일 쓰는 물건 찾느라 아침마다 소중한 시간 다 보내셨을 거예요. 뒤죽박죽 쌓인 물건들 때문에 정리도 포기하고 좁은 공간 활용도 어려우셨죠? 이 모든 고민을 시원하게 해결해줄 코멧 모던 회전형 화장품 정리함 대형 화이트를 드디어 소개해드립니다. 삼백육십 도 부드럽게 회전하니 뒤에 숨은 물건까지 손쉽게 찾고 꺼낼 수 있어 정말 편리하답니다. 대형 사이즈라 크고 작은 화장품은 물론 바디, 헤어 제품, 심지어 주방 양념병까지 넉넉하게 수납 가능하고 오픈형 디자인으로 한눈에 확인하고 빠르게 사용할 수 있어 살림이 훨씬 편해져요. 깔끔한 화이트와 골드 받침대의 모던한 디자인은 어느 공간에 두어도 고급스러움을 더해주는 인테리어 효과까지 있답니다. 실제로 사용해보신 분들은 진작 살 걸 후회할 정도로 편리하고 정말 적극 추천한다며 칭찬이 자자하셨어요. 특히 회전이 부드럽고 튼튼해서 무거운 제품도 끄떡없고 대형 사이즈라 부피 큰 제품도 넉넉하게 수납된다며 만족도가 정말 높았답니다. 이제 코멧 회전 정리함으로 복잡한 살림은 끝. 깔끔하고 편리한 정리의 신세계를 우리 주부님들도 꼭 경험해보세요. 우리 주부님들 화장대 위는 작은 궁전인데 어지러운 화장품 매일 쌓이는 먼지에 스트레스 받으셨죠? 깔끔한 정리는 꿈만 같으셨나요? 이제 신혼일기 골드 손잡이 투명 커버 화장품 정리함 화이트로 고민을 싹 해결해보세요. 고급스러운 골드 손잡이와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은 인테리어 효과까지 톡톡히. 투명 커버가 소중한 화장품을 먼지로부터 지켜주고 넉넉한 이 단 서랍은 어지러웠던 화장대를 완벽하게 정리해드린답니다. 실제로 사용해보신 분들은 먼지 걱정 없이 화장대가 깨끗해지고 집 분위기도 훨씬 좋아졌다고 입모아 칭찬하셨어요. 생각보다 수납도 많이 되고 실물이 훨씬 예쁘다는 후기도 많았답니다. 고급스러움과 실용성을 모두 잡은 이 정리함으로 화장대를 업그레이드하세요.